되겠지? 그렇지, 가자. 이제부터 시작인 거지. 오케이, 이런 식으로. 잉잉잉 앙앙. 네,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1,900원 상자 메인 악세사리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빙의 나찰도란 악세사리고요. 이렇게 보기에는 그냥 쌍검이지만 이게 빙의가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7시에 보시면 제가 때릴 때마다 차거든요. 이걸 다 채우면은 앞뒤 XC로 마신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가 되면 이제 가드를 못하긴 하는데, 가드를 못하지만 이 보라색 기력을 이렇게 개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다크엘프 패시브에 적용이 되고 연습 모드 F로도 채워집니다. 뭐 대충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이 상태가 되면 가드를 못하고 여러가지 파생기가 되는데 이거는 천천히 알아가 보겠습니다. 우선은 기본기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CC. 예, 3타 기술이고요. 데미지는 나쁘지 않죠. 102 한 10강 데미지인데, 그리고 XX, 그리고 대시 X, 대시 C, 그 다음에 점프 X, 그리고 ZC. ZC는 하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모든 공격 이후에 이런 식으로 ZC로 추가 타할 수 있고요. 평타 후에 ZC는 안됩니다. 속도가 좀 느려서. 그리고 ZX 윙윙 회오리 하고 ZX, 그 다음에 대필, 네, 찌르기 기술이고요. 가드불가 아니면서 슈퍼아머 있습니다. 아, 가불이네요. 대필. 그리고 점필. 상대방 뒤로 이동인데 상대방이 이제 번지 쪽에 있으면은 자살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요. 필살기 마구마구 휘두르기 입니다. 이렇게 보면 별로 안 좋아 보이지만 이 악세의 매력은 바로 빙의 상태죠. 일단 이 상태가 되면은 네, 가드를 못하지만 범위가 상당히 많이 증가해요. 그래서 그냥 휘두르기만 해도 좋다는 게 느껴지죠. 그 다음에 X, 그리고 뭐 ZC도 훨씬 더 좋아졌고, ZX 같은 경우는 범위가 엄청 늘어났어요. 그래서 되게 좋습니다. 대시 X, 뭐 ZC, 점필 이런 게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필살기 데미지까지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인데, 자, 여기서 특수 패시브가 있는데, 카오스 기어처럼 예를 들면 ZX를 쓰고 ZC를 쓰면은 써집니다. 그러니까 ZX를 누르고 미리 선입력으로 ZC를 하면은 연계가 돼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대충 콤보가 대시 X, 대시 X, ZX, 필살기, 그리고 ZX, 뭐 대시 X, 필살기, 뭐 이런 식으로 카오스 기어처럼 사용을 하더라고요. 이거를 이용하면 참 이제 되게 좋겠죠? 뭐 대충 뭐 어렵지 않은 기술이 있다. 뭐 대시 X, ZX, 그러니까 대시 X하고 ZX하고 그리고 ZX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콤보가 있고요. 뭐 대시 X, 일단 이게 제일 센 콤보로 알고 있어요. 일단 이게 제일 센 콤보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다재다능하게 활용을 하시면은 본인이 원하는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뭐 정말 할 게 많아요. 진짜 이런 식으로 되고 정말 할 게 많습니다. 그래서 개재밌을 것 같다. 그럼 바로 실전 가서 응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출발. 잘 만들었어. 자, 이제 진짜 첫판 가자. 일단 빠르게 빙의를 해줘야 되는데, 대시 X가 2타 판정이라 모르면 쳐맞거든요. 얘 안 해. ZX 좋아. <laughs> 일단 무지성으로 채워. 됐다. 오케이, 많이 깎았어. 오우 쉣. <laughs> 아씨, 이게 뭔 짓거리야. <laughs> 아니 서로가 <laughs> 해주고 ZX 마구마구. 됐다. 저도 끝났다. 아니, ZC가 좋네. 이게 막 기본기를 할 필요가 없어. ZC 자동 유도가 되게 좋네. ZC 대필, ZC 반유도가 좋습니다. 기본기 위주로 하려 했는데 뭐 그냥 탱키 더 이득인데? 자동 유도야. 그리고 반역기 좀 하기 힘들어. 좀 공속이 좀 이상하죠? 나도 빙의. 끝났다. 마구마구 베어버리기. 그리고 이게 그 선입력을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써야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미리 끝나자마자 선입력이 되는 게 아니라 중간에 선입력을 눌러버리면은 그 선입력이 발동을 하네. 그러니까 최대한 늦게 맞춰서 하는 게 좋겠네요. 아, 저 빙의. 아, 가드 안 되는 게 너무 크다. <laughs> 아니, 가드가 안 되는 게 너무 큰데? 이거 ZX 먼저 돌린 새끼가 유리할 것 같은데? ZX 슈퍼아머 있거든요? 일단 오케이. 이거하고 노번지 맵을 해봅시다. 노번지. 노번지 한번 해볼게요. 일단, 자, 인기 되게 많죠, 오늘 신악세. 가드놀이 나중에 색깔놀이 추가돼? 너 때문에 골프팩 갔어. 까불이야. 아, 너 첫판이구나. 내가 알려줄게. 그렇게 쓰는 거 아니야. 봐봐, 이 반역기가 하기 진짜 개까다로워. 당해보면 알아요. 반역기 존나 까다로워요. 이타야 빙의. <laughs> 와, 저게 맞는다고?
해주고, 와, 이렇게 대충 콤보 느낌 맞죠? 윙윙 회오리. 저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써? <laughs> 어허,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써? 자동 유도야. 아니, 자동 유도, 씨. 아니, 이 새끼 존나 잘 쓰는데? 근데 좋다. 잘 쓰면 그냥 절명 콤보 되겠는데? 대시 X, ZX만 맞춰도 절명 콤보긴 해, 내가 보기엔. 가브리야 피해주고, 유도야, 세우기야, 빙의야. 아야. 오, 세우고 슈아. 아, 좆됐다. 이겼다. 아, 왜 이렇게 잘 써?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써, 씨발. 가브리야. 아, 이 새끼 존나 잘 쓰는데? 내가 못 쓰는 건가? 아니, 범위가 저게 말이 돼? 아니, 늦게 써. <laughs> 아니, 애들 이렇게 잘하냐? 일단 <laughs> 내가 맞는 입장이 돼버렸네요. 존나 잘 써. 좋아, 샌드위 왔다. 이 새끼는 딱 좋지. 가자. 어디서 거합 태도를 켜 쳐맞으려고. 너 일로와. 지금 보니까 악세 활용도가 ZC 점피를 얼마나 잘 쓰냐 중요한 것 같거든요? <laughs> 유도야, 유도야, 마구마구 휘두르기. 바로 빙의. 예. 윙윙 회오리. 방향 전환도 되네? 와, 개쩐다. 아, 귀여워, 귀여워. One, two. 무지성 마구마구 휘두르기. 아, 깔끔하게 쓰자. 굳이 ZX를 두 번 쓸 필요가 없다. 일단 시동기가 무조건 띄워지면은 XC 대시 뭐 ZX고 존나 휘두르면 되죠. 콤보가 진짜 많아, 내가 보기엔. 콤보가 많은 것도 많고. 해주고 필살기 쓰다가 한 번 해주고, 오, 이런 식으로 초기화 돼버리기 때문에 해주고. 와, 개멋있다. 개멋있다, 개멋있다. 근데 너 command 쓸 줄 모르냐? <laughs> 이 자식 거모 command 쓸 줄 모를 것 같은데? 그 연계 콤보가 되게 재밌어요. 카오스 기어는 좀 어려운데 이거는 좀 쉽거든. 자, 이번엔 골렘 좀 크기가 큽니다. 자, 레전드 무에타이 그냥 역습의 가면을 생각하면 돼요. 공격하면 집니다. 아주 더러운 악살이. 아주 아주 예.
마구마구 휘두르기. ZX 초기야. ZX 마구마구 휘두르기. <laughs> 범위 봐. 와, 저거 몽크로 세우기 있으면 진짜 좋을 텐데. 그게 없나 보네. 귀여워 이런 거. 자, 역가 잡는 법. 후궁만 치면 이깁니다. 세우기 윙윙 회오링 빙의 예. 마구마구 돌려버리기. 와. <laughs> 좋아. 이렇게 쓰는 거구만. 이제 완벽하게 깔끔한 피니시는 이제 알 것 같아요. 윙윙. 아, 역가 개기지 맙시다. 저 약간 유도 기능도 있어요. 잘 만들었다. 재밌게 잘 만들었어. 여기서 만약에 ZX 가불 이런 거 넣었다. 그럼 노잼이에요. 예? 슈퍼아머만 딱 적당히 넣어주면 돼. 그 정도까지 마지노선이거든. 자, 들어와라. 고철키. <laughs> 좋아. 마지막은 너로 정했다. 고철키. <laughs> 스킨 봐봐, 씨. <laughs> 존나 귀엽네. <laughs> 정신병 있어. <laughs> 차나? 오, 찹니다. 소환수가 차요. 이거 상당히 좋은 이제 그 연구 결과. 오, 예. 가보자. 와, 좀 셉니다. 하지만 좋아. 마구 잠깐만, 안 보여. 아니. <laughs> 아, 맞아. 가드 안 됩니다. 자, 이 학생 가드 안 돼요. 계속 까먹네. 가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무지성 막공하고 빠르게 이 소환, 그 빙의 꺼줘야 돼. 마구마구 휘두르기 터지는 거 조심. 아니, 고철킹 저 새끼 왜 이렇게 띠껍게 이렇게. 아니, 아, 씨발. <laughs> 존나 잘 쓰네. 일단 골렘 좀 개꾸지다. 너무 너무 빨라. 빠른 캐리 좋은 것 같은데 오히려. 한번 더 해봐? 한번 더 해볼까? 막판합시다. 이거 골렘 너무 느려요. 빠른 게 나. 차라리 빠른 게 나. 어차피 범위 빠르거든. 자, 바로 자비점이에. 넌 뒤졌다. 안 봐줄 거야 나. 세우기 잘한 거 봐. 씨, 독한 놈. 회오리 ZC 귀여워요. 채워주고 빙의 되겠지? 그렇지. 가자. 이제부터 시작인 거지.
오케이, 이런 식으로. 네, 내가 필살 끝나고 나서 해야 되는 게 지금! 와, 끝났네. 와, 개좋죠. 근데 왜 이렇게 아파? <laughs> 아니, 존나 아파. 그리고 야, 고철킹. <laughs> 이 새끼. 얘가 은근히 플레이를 뽑으라 하면서도 로봇을 안 뽑아. 그래가지고 좀 낚시 플레이가 있어. 이것이 용철킹이래. 회오리 ZC ZC. 됐다. 빙의 바로 해주고. 존나 아파. 아씨, 일단 저 부숴. 끝났다. 아, 이때 ZC 했어야 되는데 까비. 하지만 <laughs> 제 범위가 보시면 알다시피 엄청납니다. 이런 식으로 콤보도 돼요. 아, 아깝다. 하지만 와, 일단은 만족. 자, 일단 오늘 신화 첫 번째고요. 빙의 나찰도 메인 액세서리만큼 요즘 퀄리티가 워낙 좋다 보니까, 예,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가격이 싼 편이죠. 일단 2,900원 메인도, 메인 악세가 좋은 점은 정가 기준으로 봐도 쌉니다. 확률도 제일 높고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거 살짝 말씀드릴게요. 이거 원래 50개였습니다. <laughs> 원래 마일리지 메인 악세 정가 기준은 50개가 이제 기존 오리지널 가격이에요. 근데 이번엔 자기들도 좀 열심히 만든 거 아나 본지, 예, 75개를 올렸네요. 이거 빼곤 좋습니다. 그럼 다음 악세에서 뵈시죠.